충무교회 유치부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팔월 마지막 주일이에요. 예쁘게 앉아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그럼 준비됐나요? 팔월 이십구일 유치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예수님 경배합니다. 찬양 부를게요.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팔월 주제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다 외웠지요? 다 같이 함께 말씀 외워봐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유치부 예배를 위해서 박대진 선생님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고개 숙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언제나 저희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 저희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코로나로 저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영상으로 드리고 있지만 언제나 저희 마음속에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저희의 길을 인도해 주세요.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 교회에서 다 같이 예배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이 저희의 믿음의 양식이 되게 해주시고 말씀대로 생활하는 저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언제나 저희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전도사님, 선생님들의 건강과 안전도 지켜주세요. 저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팔월 주제 찬양 기다려 준비해 충성해요를 다 같이 부를게요.
예수님 다시 오실 날 매일 매일 기다려요. 저 하늘 멋진 천국 매일 매일 기다려요. 예수님과 더더더더 친해지며 준비해요. 하나님이 더더더더 기쁘시게 충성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예수님 다시 오실 날 매일 매일 기다려요. 저 하늘 멋진 천국 매일 매일 기다려요. 예수님과 더더더더 친해지며 준비해요. 하나님이 더더더더 기쁘시게 충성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창세기 이 장 삼 절 말씀. 아멘. 주일을 지키는 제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을 지켜라. 안식일은 어떤 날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쉬셨어요. 그날은 복되고 거룩한 날이에요. 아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시고 휴 하고 쉬신 날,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휴 쉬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려요. 하나님께 거룩하게 예배해요.
안식일 아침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였어요. 한 주 동안 열심히 일한 엄마와 아빠도 할머니도 나도 동생도 오늘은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을 생각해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쁘게 예배해요. 아멘 아멘 말씀을 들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요. 할렐루야 찬양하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요. 토닥토닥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가족과 이웃을 사랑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날 함께 모여 기쁘게 예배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기쁜 날 서로 사랑하며 감사해요. 똑딱똑딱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날, 그날을 주일로 지켜요. 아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할렐루야 다시 살아나신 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할렐루야 찬양해요. 함께 예배하며 기뻐해요. 주일 아침 처음 교회 사람들이 모였어요. 함께 모여 기쁘게 예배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늘 기억할게요. 아멘, 아멘. 말씀을 들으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약속해요. 할렐루야 찬양하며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의 모습을 기억해요. 토닥토닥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가족과 이웃을 사랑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날 함께 모여 기쁘게 예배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기쁜 날 서로 사랑하며 감사해요. 주일 아침 우리 교회 친구들이 모였어요. 주일을 지켜 기쁘게 예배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기쁘게 예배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기쁜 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배해요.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유치부실에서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충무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일을 지키며 기쁘게 예배해요.
그래요. 유치부 친구들, 주일을 지키며 기쁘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멋진 믿음의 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한 날 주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주일을 잘 지킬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쁘게 예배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주기도송을 부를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론의 축복 폐회송을 부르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충무교회 유치부 친구들 열 시 삼십 분에 줌에서 만나요. 그리고 팔월 암송 말씀을 영상 찍어서 밴드에 올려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